안녕하세요. 저는 35살 여자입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는 결혼 조건이 이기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 일로 며칠 전 싸우다가 제가 결혼하지 말자라고 했거든요. 남자친구와 그 지인들은 저보고 너무 이기적이고 계산적이라고 해서요. 간단하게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여자는 외동의 35살이고 모은 돈은 1억 5천만 원 정도이고요. 보험이나 적금까지 하면 2억 5천만 원 정도가 있습니다. 부모님 노후 준비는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저는 자영업 2개를 하고 있어요. 쉬는 날은 정해져 있지 않고 쉬고 싶을 때 인력 보충해서 쉬는 편입니다. 평일에는 2, 3일 정도만 일을 합니다. 대신에 공휴일이나 주말은 중요한 일 아니면 거의 못 쉬는 편입니다. 근무 시간은 9시에서 9시 반까지, 자차는 없고요. 대신에 결혼 후에 부모님이 타던 외제차 명의 변경을 해준다고 하십니다. 월급 350만 원, 부모님이 통장 관리를 하십니다. 한 곳은 부모님 건물이고 한 곳은 제 건물이에요. 부모님 보험 수령인은 본인이고요. 남자는 33살 직장인이고요. 펀드는 1,000만 원, 보험이나 적금 상황은 모릅니다. 급여는 월 190만 원 정도고 부모님 노후 준비는 부족합니다. 근무 시간은 7시부터 4시까지인데 종일 근무를 해요. 주말 공휴일은 무조건 쉬고 있고요. 자차는 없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말했던 조건을 남친이 지킨다면 부모님 명의의 아파트도 주겠다고 하셨어요. 여기까지가 둘의 상황입니다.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니까 누가 많이 해오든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른 건 필요 없고 토요일이나 공휴일에 제가 하는 일을 도와달라. 이게 제 조건이에요. 남자친구가 여유가 있어서 돈을 가져온다면 좋겠지만 형편이 안 되는데 어디서 대출을 해서 가져오라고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사람 하나 보고 하는 결혼이라서요. 물질적인 거는 제가 먹고 살며 돈을 벌고 있고 자산도 조금 있어서 남자의 돈을 중심적으로 보지는 않았어요. 저도 결혼하면 일요일은 가게 같이 쉴 거고요. 근데 남자친구는 나도 일이 있는데 그건 싫다. 나는 돈보다도 워라밸이 더 중요한 사람이라 간혹 시간이 된다면 도와주겠다. 하지만 매번 도와주는 것은 싫다 이러는데 그럼 반반 부담하자고 했더니 남친이 좋다 해서 반반 대출하자 이러는데 전 모은 돈이 있고 지원해 주는 돈이 있는데 힘들게 생활하고 싶지 않아요. 100번 양보해서 대출을 한다고 쳐도 반반씩 한다면 남친의 월급은 대출원금과 이자 내고 자기 용돈 쓰고 나면 생활비 줄 것은 없을 거고 돈이 모자라서 생활비를 제가 부담해야 한다면 대출이던 무엇이든 결국은 저만 돈을 내는 거잖아요. 현재 돈이 없어도 되지만 기본적인 생활비 정도는 벌어야 한다는 게 제 생각이고 남친의 월급이 적어서 생활이 궁핍하니 남친 남는 시간에 돈을 같이 벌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누구는 워라밸 찾으면서 편하게 돈 벌고 누리고 사는 건 똑같고 누구는 돈을 더 벌어야 하니 죽어라 일만 하고 이런 거는 저는 싫거든요. 그래서 일을 도와주지 않을 거면 헤어지자고 한 상황인데 오히려 제가 나쁜 년이 됐네요. 지금 하는 일은 남친 일이 아닌데 왜 도와주려는 걸 강요를 하냐 이런 반응이에요. 제가 정말 너무 많은 것을 바라는 걸까요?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는 건가요? 저도 일요일은 가게 안 나가니 하루는 같이 쉬자 하였고 남자친구는 편한 일이라 월급이 적어요. 그래서 공휴일에도 일하자 이런 거를 쉽게 생각했었나 봐요. 남친의 월급이 많다면 저도 이런 생각을 안 했을 거예요. 공휴일도 쉬고 주말도 쉬고 평일은 퇴근도 빠른 연애해 보면서 나는 이렇게 힘들게 번 돈을 공유하고 싶지 않았던 것도 있어요. 저는 결혼 생활이 한쪽에서 희생만을 강요하고 누군가 희생을 해서 가족의 행복이 이루어지는 거라면 그건 반대예요. 반대 상황에서 제가 전업하면서 집에서 놀고 먹고 남편만 죽어라 밖에서 나가서 돈 벌어오고 그것도 저는 싫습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을 말한 건데 주위에서는 제가 이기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전 젊었을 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좀 열심히 벌고 노후에는 편한 인생을 그렸기 때문에 일이 많아도 힘들지 않았어요. 이 일을 하고 돈을 벌고 싶어도 사정이 안 받쳐줘서 돈벌이를 할 것이 없는 사람도 많지만 다행히도 제 사업체는 일하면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 되니 돈 버는 거 그걸 강요해서 벌어진 일인가 봐요. 월급이 적다면 투잡이라도 뛰기를 바랬어요. 최저임금 수준도 안 되는 월급이니까요. 솔직히 그건 너무 적잖아요. 그래서 요즘 일거리가 없으니 일거리 있는 내 사업장에서 같이 일하자는 거였는데, 그리고 연애 때 매장에 나오면 2시간을 일하던 3시간을 일하던 항상 시급을 많이 줬어요. 이건 절대 거짓말이 아니에요. 남친에게 돈을 주는 게 좀 어려워서 남친 이름 통장으로 입금을 했었어요. 결론은 결혼은 없던 것으로 하고 각자 갈 길 가자고 헤어졌습니다. 제 입장은 현재 돈이 없는 건 어쩔 수 없고 수용을 하겠다. 그러나 미래에도 돈 없이 살 수는 없다. 미래의 남편이 최소한의 돈만 벌면서 처자식은 나 몰라라 하고 자기 사는 게 중요하다고 하고 가족이 살아가야 하는 최소한의 돈은 나만 벌어야 한다는 게 눈앞에 펼쳐지더라고요. 집도 차도 생활비 버는 것도 모두 제 차지가 되겠죠. 같이 벌자고 했는데 혼자만 벌면 안 되냐 하네요. 그래서 헤어졌습니다. 일주일 내내 남자친구만 일하는 건 아니에요. 하루 이틀 도와주고 같이 쉬자는 거였죠. 같이 일하고 같이 쉬고 이게 제 뜻이었습니다. 같이 일하는 거 거부를 당해서 헤어진 겁니다. 댓글입니다.
이거 좀 이상한데요. 남자가 얼마를 버는 건 둘째 문제고 여자가 더 많으니까 돈 못 버는 너는 일주일 내내 쉬지 말아라 이거잖아요. 역으로 남자가 돈은 많은데 남자도 맞벌이인데 주말에 쉬지 말고 남자 가게 도우라는 글 올라왔으면 반응이 달라졌을 것 같은데요. 여자는 평일에 쉬지만 남자는 그럼 언제 쉬나요? 잘 헤어졌어요. 그리고 돈 가지고 갑질한 건 맞는데요. 뭘 남자가 부족하니까 인가 싶어요. 이상하네요. 진짜 죄송한데 조건 보는 건 속물이다, 이기적이다 해도 솔직하게 현실적으로 최소한의 조건은 봐야 같이 살면서 먹고 살죠. 그리고 나이 30대 중반 넘어서 월급이 190이면 여자든 남자든 결혼 생각 말아야 해요. 정말 부모님이 재력가이거나 건물주여서 일을 취미로 하는 분이 아니고서는요. 본인도 능력이 있으시고 부모님도 경제적으로 여유 있으신 분이 왜 그 남자분을 선택했는지 모르겠지만 평생 남 뒤치다꺼리 해줄 자신 있으면 결혼하시는 거고 아니면 말아야 해요. 근데 이미 남자분은 네가 이기적이다 어쩌다 하고 글쓴이님 주변도 이기적이다 어쩌다 하면 손절하는 게 어떨는지요. 무슨 미친 소리 하는 거임? 진짜 무능력 남친이 여친 덕에 셔터맨으로 그나마 신분 상승할 기회를 멍청하게 날려버렸네요. 남친 지인도 그 나물에 그 밥이던지 여친 잘 만나서 팔 잡히는 친구 지능적으로 방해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월급 190만 원으로는 둘이 살아도 빠듯한데 저쪽 부모님 노후까지 책임져야 한다면 주말에 공휴일에 열일 한다 한들 결혼 상대로는 이건 결혼이고 뭐고 아예 만나는 걸 그만둬야죠. 무슨 33살 먹고 190만 원에 모은 돈 1,000만 원. 결혼을 생각했으니까 제정신인가? 절대 안 이기적이에요. 남자한테 시댁에서 돈 해오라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못한다고 하니까 아 그렇구나 그럼 헤어지자고 한 건데 그럼 뭐가 이기적인 건가요? 나이 33살에 190만 원 버는 것도 이해가 잘 안 되지만 돈도 없는 그런 남자랑 왜 결혼을 해요? 돈이 없다는 건 남자가 그 집 가장입니다. 남의 집 가장을 왜 뺏어오려고 해요? 언니가 너무 아까워요. 남자가 진짜 언니를 사랑했다면 가게 나오지 말라고 했어도 나왔을 거예요. 돈은 있다가도 없고 있다가도 없다고 하셨는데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형편없는 남자에게 너무 목매어서 본인의 가치를 낮추지 마세요. 둘 다 서로 사랑한다는 전제하에 현실적으로 아파트 주시고 여자 쪽에서 편히 봐주겠다고 하는데 왜 마다를 하지? 나 같으면 어차피 맞벌이고 회사 끝나고 부인이랑 같이 가게 보면서 알콩달콩 재미나게 살 것 같은데 남자가 멍청하고 미련한 것 같음.
지금 판단력이 흐려져 보이는데 아무리 나이 35이어도 자기 주제도 모르는 사람이랑 앞으로 60년 같이 생활하면서 고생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 신중하게 만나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저런 거지 같은 남자와 결혼할 바에는 평생 혼자 사는 게 100배 더 행복해요. 어디서 저런 걸. 주말에 도와준다고 말 바뀌어도 제발 헤어지세요. 내가 많이 모았고 많이 벌었으니까 남자가 결혼 후에 도와줘도 피로를 덜고 같이 노후를 같이 준비하고 싶음. 남자 입장은 난 일하기 싫고 힘드니 싫어서 그 나이에 모은 것도 없지만 편한 직장 다니다 운 좋게 돈 많이 모아놓고 일 잘하는 연상녀에게 붙어서 내가 혼자 번 돈으로는 턱도 없는 윤택한 생활과 효도하고 싶음. 하지만 그 여자 일은 돕는 건 싫음. 결혼은 왜 해요? 남자 사정 보니까 시댁까지 부양을 해야 하는데 아들 결혼 준비가 저 정도밖에 안 되었으면 그런 시댁은 100% 노후 준비도 안 되어 있습니다. 글쓴이가 이제부터 시댁 집도 사주고 병원비에 노후 자금 다 대주고 해야 해요. 잘 헤어지셨어요. 여자분 조건이 훨씬 좋긴 한데 남자분도 출퇴근 시간이 이르고 월급이 적을 뿐이지 다른 직장인들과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데 퇴근 시간도 빠르고 편하니까 도와줄 수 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토요일, 일요일 다 글쓴 분 스케줄에 맞춰서 12시간 일해야 한다면 힘들죠. 돈보다는 워라밸이 중요하니 투잡도 안 하고 190만 원 받는 회사 다니고 있는 건데 그런 사람한테 이런 시간을 다 반납하라고 하면 반감될 수밖에 없어요. 저도 남자분보다야 많이 받지만 워라밸이 중요하긴 하죠. 주중에 빡세게 일하고 주말 특근도 웬만하면 안 하고요. 그냥 두 분의 생활 방식과 관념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누구의 잘못도 아닌 듯 합니다. 남자든 여자든 주위에서 뭐라 하든 상관없어요. 님이 주관대로 님의 가치관과 맞는 사람을 만나 사랑하고 살아가도 좋지만은 않을 텐데 지금은 경제 상황도 너무 차이나지만 관념 자체가 너무 차이를 둔 것 같아서 별로네요. 월급은 단순히 돈이 아니에요. 월급은 그 사람이 그간 성실히 스펙을 위해 노력, 열정 등이 보이는 성적표 같은 거예요. 본인 밥벌이가 그 정도인 사람이 주말에도 일하겠냐고요. 딱 봐도 그 정도 노력하는 사람 자체가 아닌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린 놈이랑 결혼하시게요? 안 됩니다. 결혼과 동시에 철부지 아들 하나 더 키우는 꼴이네요. 아내가 저 정도 능력을 갖추고 있으면 그게 다음이 될 거고 우리 부부의 일인데 사랑하는 아내를 도와 함께하는 시간이 많으면 좋은 건 아닌가요? 진짜 그 남자 너무 아니네요. 월급 190만 원 받을 정도면 무슨 일을 하는 건가요? 저 집에서 심심풀이로 일하는데도 200만 원 벌어요. 힘들게 내 돈 버는 아내, 살들이 챙길 수 있는 남자 만나세요. 이 남자는 진짜 아니에요.